천구백사십사 년 유럽 전선의 어두운 밤하늘, 비십칠 폭격기를 호위하던 미군 전투기 조종사들은 갑자기 나타난 형광빛의 구체에 경악했습니다. 폭스투 열한 시 방향 확인! 저건 대체! 무전기에 흘러나온 동료의 목소리는 분명히 공포에 떨고 있었습니다. 평생을 하늘에서 보내온 이들도 처음 보는 현상이었습니다. 전쟁의 공포보다 더 큰 미지의 공포가 그들을 덮쳤습니다. 조종사들은 즉시 추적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 빛은 인간의 기술로는 불가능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속도 육백 노트, 각도 구십 도 급상승, 레이더 운영관의 외침이 기지에 울려 퍼졌습니다. 순간 이동하듯 사라졌다 나타나는 유에프오. 독일 전투기조차도 이 이상한 현상에 교전을 중단했습니다. 하늘 위에서 적과 아군의 구분이 무의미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말 독일 상공에서 벌어진 치열한 공중전, 갑작스럽게 나타난 정체불명의 비행체가 전장을 뒤집어 놓았습니다. 무전기 고장, 계기판이 미쳐버렸어. 연합군과 독일군 조종사 모두가 동시에 외쳤습니다. 전자기파 간섭으로 모든 통신이 두절된 가운데 유에프오는 마치 전쟁을 경멸하듯 양측 전투기 사이를 유유히 날아다녔습니다. 전쟁이 끝나갈 무렵 조종사들은 상부에 이 이상한 사건을 보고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증언은 기밀이라는 도장과 함께 봉인되었습니다. 어두운 회의실에서 한 장군이 입을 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절대 외부에 유출되어서는 안 됩니다. 전쟁의 영웅들은 또 다른 전쟁, 진실과 은폐의 싸움에 휘말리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전쟁이 끝났지만 조종사들의 가슴에는 풀리지 않는 의문만 남았습니다. 한 노련한 조종사가 조용한 활주로 끝에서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우리가 본 건 대체 무엇이었을까? 수평선 너머로 희미하게 빛나는 무언가가 다시 나타났다 사라졌습니다. 진실은 아무도 모른 채 하늘의 수수께끼만이 영원히 남게 되었습니다.